기존의 요지쇼하고는 뭔가 실루엣이라든지 또 무게감 자체가 다르니까 패딩이나 퀼팅 이런 거 이제 많이 쓰는 거는 좋은데, 문제는 이 볼륨감이야. 볼륨감이 너무 과해. 패딩이나 다운 어쨌든 공기가 들어가니까 이게 부풀 수밖에 없지만, 요지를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는 부드러운 실루엣이거든. 오버하지만 약간 부드럽고 우아한 실루엣을 좋아하는 건데, 이번에는 부하고 빵빵한 느낌이 이제 옷들이니까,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이 룩들이 너무 다 뚱뚱해 보이는 게 문제야. 그러니까 이뻐 보이지가 않아. 다 뚱뚱해 보여, 모델들이. 더군다나 일반인 모델들이 이번에 많이 썼다 보니까 일반인들은 어쩔 수 없이 프로포션도 조금 안 좋고 살도 있고 막 이럴 거 아니야. 이 패딩이나 퀼팅, 이 자켓, 코트 이런 거 입혀놓으니까 더 뚱뚱해 보이고 더 짧아 보인다. 미쉐린 타이어 같이. 그러지 않았어? <laughs> 일단 실루엣적으로만 보면 조금 실망이다. 그러니까 별로다.